타이머 기능은 설정한 조리 시간이 경과하면 사용 중인 버너가 자동으로 꺼지는 기능입니다. 사용 중 타이머를 설정할 버너의 버너 선택 버튼을 누릅니다. 이어서 타이머 표시부를 누르면 타이머 표시부에 000 표시와 타이머가 설정된 버너 표시부 LED가 점멸합니다. 타이머 설정 버튼을 눌러 원하는 시간을 설정합니다. 타이머 시간은 0부터 최대 9시간 59분까지 설정 가능합니다. 시간 설정을 멈추면 자동으로 설정이 완료되며 남은 시간이 표시됩니다. 2개 이상의 버너에 타이머를 설정한 경우 타이머 표시부에 가장 시간이 적게 남은 버너에 타이머 시간이 표시되고 타이머가 설정된 버너 표시부 LED가 점멸됩니다. 타이머가 설정된 다른 버너의 잔여 시간 확인 방법은 해당 버너의 버너 선택 버튼을 누르면 확인 가능합니다. 타이머 설정을 취소하려면 사용 중인 버너의 버너 선택 버튼을 누르고 타이머 표시부를 누르면 설정된 시간이 점멸됩니다. 타이머 설정 버튼을 눌러 000으로 설정하면 타이머 설정이 취소됩니다. 타이머 설정 후 설정된 시간이 경과하면 사용 중인 버너는 자동으로 꺼집니다. 이때 약 2분간 타이머 표시부에 000이 점멸하며 알림음으로 종료를 알려줍니다. 알림음은 조작부 내에 임의키를 누르면 해제됩니다. 이상은 타이머 기능 사용 방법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린나이.